바쁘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만 딱 체크해보고 빠르게 마칠 텐데요. 오늘의 로또 줍줍 현장은 지난 이천십구 년 백십사 대 일의 높은 경쟁률로 마감되었던 송도국제도시 더샵 브랜드의 아파트입니다. 부정행위 적발로 인한 강제 해지된 세대가 금회분 사후 무순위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관련 규정에 의해 당연히 육 년 전 원분양가 수준 그대로라서 운이 좋아 내가 당첨만 될 수 있다면 그 자리에서 약 삼억 내외의 안전마진을 챙겨갈 수 있어 보입니다. 더 좋은 건 이번 호실이 단지 내에서도 로얄층으로 여겨지는 세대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사를 준비 중인 분들이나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물건이라 판단됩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고 저희 채널 십오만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보 공유 컨텐츠로 만들어졌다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청약 관련 궁금하신 점들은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이름은 더샵 프라임뷰 이십 블록이고 인천의 강남이라 불리는 송도국제도시에서 준공된 준신축인데요. 삼십칠 층 다섯 개 동 육백육십이 세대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입주를 마친 아파트입니다. 이곳 단지는 이천삼십 년 지티엑스 B라인이 개통 시 인근 인천대 입구역을 통해 여의도와 용산, 서울역 및 청량리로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자리인데요. 또한 코스트코 송도점과 인천 일 호선 센트럴파크역 등 생활 편의시설은 물론 롯데몰 송도와 이랜드몰 등 대형 쇼핑몰도 예정되어 있는 위치입니다. 여기에 예송초와 예송중이 코앞에 있는 사실상의 초품아이기도 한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육 년 전 원분양가 수준으로 나온 가격이 가장 큰 경쟁력이 아닐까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금회분 사후 무순위는 이천이 동 삼천이백이 호 전용 백칠 타입 사십삼 평형으로 육 년 전 가격 그대로 팔억대입니다. 이는 같은 단지 같은 면적 시세인 십일억에 비해 최소 이억 이상의 시세 차익이 보인다는 게 팩트인데요. 심지어 삼십 층대의 고층 로얄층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삼억의 안전마진이라 생각해도 좋을 듯합니다. 다만 이미 입주가 완료된 단지이기에 계약금 십 퍼센트 지불 후 잔금 기간이 삼십 일이라는 걸 참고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가급적 실거주를 생각하는 분들이 참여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올 현금 전세입자를 맞춰 잔금을 치를 수는 있겠으나 현실적으로 입주기간이 촉박하다는 걸 생각해야 하는데요. 또한 지난달 시행된 새 정부의 대출 규제 정책, 담보대출 상한선도 육억이기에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야 하겠습니다. 인천 거주 무주택 세대주라면 누구나 청약에 신청해 볼 수 있고 별도의 전매 제한이나 실거주 의무도 없는데요. 최근 개정된 로또 무순위 자격 규정에 의해 지역 제한과 유주택자 배제가 적용되었다는 게 한 가지 아쉬운 부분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칠월 이일 단 하루 진행되는 청약 일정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시간 되실 때 직접 임장도 해보시면서 주변 시세 변동이나 거주 환경 등도 체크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오늘 컨텐츠에서 다루지 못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한국부동산홈 청약홈에 접속하셔서 해당 단지의 상세 모집 공고를 꼭 열람해 보시고요. 청약 관련 궁금하신 내용들도 상단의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컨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발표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